돼지 저금통에 웬 쪽지가?
올해 1년 동안 해피저금이라는 걸 해봤는데요. 저금한 게 얼마나 모였는지 확인해볼 해피저금이 뭐냐면 행복한 일이 있을 때마다 쪽지에 날짜랑 같이 적어서 저금통에 보관하는 그런 기록 방법인데요. 보통 1년 단위로 하고 이렇게 연말결산 느낌으로 그렇게 개봉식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쓴 내용을 소개를 잠깐.
구독자나 팔로워 수를 달성했을 때 같은 그런 성취적인 부분을 기록을 했고, 가족끼리 생일 파티 했던 것들, 선물했던 거, 뭐 친구들끼리 모였을 때 재밌는 이벤트가 있었다던가 하는 그런 일상적인 부분.
종이 색깔의 의미는 따로 없고요. 이건 약간 내년에 보완하고 싶은 부분이기는 한데 좀 색깔에 맞춰서 카테고리화를 시켜보면 어떨까. 약간 연말에 정리하기가 편할 것 같아서 그렇게 하려고 생각 중이에요. 제가 따로 다이어리를 쓰지는 않아서 좋았던 일들을 그냥 흘려보내는 것 같아서 살짝 아쉬웠는데 해피 저금으로 인해 크고 작은 추억을 간단하게나마 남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